말씀 보겠습니다. 성문지기들은 이 소식을 큰 소리로 외쳤고 왕궁에도 보고했습니다.
왕이 밤에 일어나 자기 신하들에게 말했습니다. 아람 사람들이 이렇게 한 까닭을 말해주겠다. 그들은 우리가 굶주리고 있는 것을 안다. 그래서 그 진영에서 나가 들에 숨어 말하기를 그들이 성 밖으로 나오면 우리가 그들을 사로잡고 성 안으로 들어가자라고 한 것이다.
그러자 왕의 신하 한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몇 사람을 보내 아직 성 안에 남아있는 말 5마리를 끌고 오게 하십시오. 그것들은 이 성 안에 남은 이스라엘의 온 무리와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보소서, 망하게 된 사람들 가운데 남은 이스라엘의 온 무리와 같을 것입니다. 그러니 이 말들에 사람을 태워 보내 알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점차 두 대를 골라 말을 냈습니다. 왕은 그들을 아람 군대 쪽으로 보내며 말했습니다. 가서 알아보라.
그들은 요단강까지 아람 군대를 쫓아갔는데 길가에 온통 옷가지며 무기들로 가득했습니다. 아람 사람들이 급히 서둘러 도망치면서 내버린 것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돌아가 왕에게 보고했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밖으로 나가 아람 사람들의 진영에서 물건을 약탈했습니다. 그리하여 고운 밀가루 1스아가 1세겔에, 보리 2스아가 1세겔에 팔리게 됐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였습니다.
전에 왕이 신임하는 장관을 세워 성문을 맡도록 했었는데 그 장관이 성문길에서 사람들에게 밟혀 죽었습니다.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내려갔을 때 하나님의 사람이 예언한 대로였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왕에게 내일 이맘때쯤 사마리아 성에서 보리 2스아가 1세겔에, 고운 밀가루 1스아가 1세겔에 팔릴 것이라고 말했는데,
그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보시오, 여호와께서 하늘의 창을 내신다 한들 이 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라고 했습니다. 이에 하나님의 사람이 대답하기를 내가 내 눈으로 직접 보게 될 것이다. 그러나 너는 그것을 먹을 수 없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이 정말 그 장관에게 일어났습니다. 그가 성문길에서 사람들에게 밟혀 죽었습니다.
아멘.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냐. 축복이가 오면서 은총이가 보고 싶다고 그랬고, 근데 이런 일이 <laughs> 일어날 수 있겠냐 이거죠. <laughs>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힘들게 살았어요. 애굽에서, 그죠? 애굽에서 힘들게 살았고 광야에서도 힘들게 살았어요. 지금 사마리아 성에 갇혀있던 지금 힘들게 사는 거랑 뭐 별반 차이가 없어요. 힘들게 곤욕을 치르면서 살았어요. 그들의 그 역사를 보면.
근데 우리도 인생을 이렇게 보면 굽이굽이 힘든 순간순간이 굉장히 많아요, 인생에서. 근데 그래도 살만하다. 그게 굽이굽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에 따라서 우리가 살만하게 가잖아요. 사람이 계속 힘들다 보면 지치죠. 그래서 힘든 거와 지치는 거는 좀 약간 차이가 있어요, 삶에 있어서. 지치다 보면 이제 자살도 하고, 힘들어서 죽는 사람은 없어요. 힘든데 그것에 희망이 안 보이고 약속이 안 보이면 지치는 거죠. 삶이 지치는 거죠. 안 보이면. 이스라엘 지금 이 백성들에게도 계속 힘들어요. 이 민족 자체가 힘들어요. 힘든데 하나님이 계속 약속을 줘요. 약속을. 내가 너희를 이렇게만 하면 내가 이 땅에서 너를 축복할 거야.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가도 복을 받고, 네 자녀가 잘 되고, 네 자녀가 막 세상에서 뛰어난, 세상의 별과 같이 그건 이름을 뛰어나게 해주겠다. 계속 약속을 막 흥분된 약속을 막 하셔요. 근데 삶은 힘들어요. <laughs> 계속 힘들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다윗 왕조는 그걸 붙잡고 간다는 거예요. 그 약속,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 말씀을 붙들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신앙생활 하면서 이렇게까지 여기까지 오는 거는 뭐 때문에 왔어요? 힘들지만 약속이 있어서 왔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그거예요. 약속을 붙들어라. 그러면 산다. 살 길이 열려진다. 길이 열려진다는 말씀을 계속해요. 근데 오늘 같은 말씀은 사실은 왕이 죽어야 되는데 그 장관이 죽어요. 근데 왕이 그 엘리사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죽는 거를 목격해요. 왕이. 목격하는데도 무릎을 안 꿇어요. 말씀을 안 잡아요. 그게 참 신비해요. 이 왕은. 이 왕조들은. 그러니까 망할래니까 눈이 가려지잖아요. 그죠? 망할래니까 눈이 가려지죠. 왜 나는 오늘 큐티를 하면서 왜 이 왕은 선지자가 말한 말이 내 눈앞에서 이루어지는 걸 보는데도 무릎을 못 꿇는다는 거예요. 왜 말씀을 못 붙잡냐 이거예요, 나는. 제가 어제 그저께도 얘기했지만 우리 성도들 중에도 그냥 물질이 막아지고 내가 정말 생각지도 못한 일에서 뻥 터져서 재산을 몇 억을 날려도 몇 천은 그래 몇 억을 날리고 몇 억을 빚을 졌어. 그래도 하나님 앞에 말씀을 안 잡아요.
저는 그러면서 깨달은 거예요. 아, 참 이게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이게 못 잡구나. 못 잡구나. 나는 그 성도를 막 미워하고 말하고 기도해라. 나와서 나랑 8시 기도하자 해도 안 해요. 안 해. 그냥 기도하기 꼬시기 위해서 뭐도 주고 막 옷도 주고 막 내 있는 거 다 주면서 막 기도하자고 하는데도 하루 이틀 나오다가 못해요. 못해, 못해. 은혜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하는 하나님 앞에 사랑을 베풀고 내가 하나님 앞에 긍휼을 베풀어서 열심히 내가 도와도 안 되더란 말이에요. 오늘 하나님이 보여준 말씀대로 이루어진 걸 다시 한번 18절부터 재차 어저께 한 말을 얘기하잖아요. 얼마나 중요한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진다. 근데 이 저주의 말씀도 안 믿는데 축복의 말씀도 안 믿어요. 또 우리는 왜 축복의 말씀은 아이 그렇게 될까? 그렇게 될까? 그러면 축복의 말씀이라도 붙드는 게 우리 인간의 가장 연약한 모습 아니겠어요? 근데 이 축복의 말씀도 못 붙들고 저주의 말씀은 더더욱 뭐 그렇게 되겠어? 하고 이런 모습이 참 안타까운 지금 오늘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인생에서 가치와 목적을 잃었을 때, 우리의 삶 속에서 가치와 목적을 잃었을 때, 우리가 가정생활할 때 남편과 내가 너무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에겐 가치가 있잖아요. 목적이 있잖아요. 성경이 있잖아요. 성경. 우리의 가치는 성경이에요. 성경 속에 나타난 하나님을 붙들고 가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어떠한 삶을 지금 바닥을 치고 살더라도 우리는 회복될 걸 믿거든요. 또 오늘처럼 정말 일어날 수 없는, 어제는 정말 비둘기 똥이 5세겔에 4세겔에 팔렸는데 <laughs> 똥이, 근데 지금은 밀가루가 1세겔에 팔린, 어제와 오늘이 이렇게 다를 수가 있을까? 세상 사람들은 이해 못해요. 근데 우리는 이해하잖아요. 기적을 맛봤기 때문에. 기적을 맛봤기 때문에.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오늘 우리에게 큐티한 분들은 오늘 나에게 주신 각자의 응답이 있었을 거예요. 각자의 응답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잡는 가치를 아는 사람들은 큐티를 아침에 못 놓쳐요. 놓칠 수가 없지. 오늘의 축복의 말씀이 지금 내 가정에, 내 삶에 이루어진. 근데 그 말씀이 딱 오면 저같이 그냥 딱 믿어지는 거예요. 선포해버렸어요. 목사님한테도. 선포해.
하면 그게 이루어지거든요. 이루어지는. 근데 그 가치를 모르면, 그 성경의 가치를 모르면, 목적을 모르면, 우리 인생의 목적을 모르면 이 지금 왕처럼 그 기적을 보는데도 그걸 못 잡는다. 오늘 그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지금 유다 백성들 포로로 잡혀가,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망했죠. 100년 전에 지금. 지금 그 남유다는 지금 바벨론에 지금 망해가고 잡혀서 지금 있어요. 거기에 노예로 있어요. 그 노예로 앉아있는 사람들한테 지금 성경을 읽히는 거예요. 지금 이 성경을 읽히는 거예요. 이랬다, 북이스라엘이. 그래서 지금 계속 북이스라엘 얘기만 나와요. 남유다는 이제 뒤에 나오거든요. 이제 그때도 굉장히 재밌어요. 남이 망한 게 재밌으면 안 되는데 <laughs> 어쨌든 굉장히 다이나믹해요. 그래서 지금 남유다 애들한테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야, 니네들 지금 북이스라엘은 이렇게 왕들이 이렇게 이방신 섬기고 제사장들 또 지도자들은 다 타락해갖고 하나님 말씀을 안 붙들고 믿지도 않고, 제사장들은 이미 타락했고 선지자들은 이미 가짜고 돈만 밝히고, 너무 똑같은 거예요. 지금 우리의 시대와. 그리고 백성들은 하나님을 몰라. 하나님을 몰라. 그리고 금송아지를 쫓아가. 금송아지를 섬기고, 그래서 회개할 길이 없어. 그래서 망했다 그 말이에요. 여로보암의 길을 갔다. 마지막 그렇게 말하는 건 회개를 안 했다. 회개할 갈 길이 없다라고 그렇게 마무리를 쳐요. 여러분들도 회개하면 하나님 앞에 무릎, 이 말씀의 초점 뭐냐? 무릎을 꿇으면, 하나님 앞에 말씀 잡고 무릎 꿇으면 다시 돌이키겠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지금 계속. 여러분들도 지금 돌이키지 못하고 무릎 꿇지 못하는 원인이 어딨나? 뭐 때문에 그러나? 아, 저는 아침에 큐티하고 통독을 해요. 그거가 금송아지가 <laughs> 돼갖고 하나님 앞에 나오지를 못해. 그게 금송아지가 돼갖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못 꿇어. 그 말씀을 보고 내가 나를 발견해. 내가 얼마나 죄인인가. 오늘 내가 얼마나 죄인의 삶을 살았는가 하면서 매일 말씀을 보면서 말씀대로 살지 못한 그 모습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하루하루 하루를 약속을 붙들고 가야 되거든요. 하나님의 역사는 죄 정결함이 없으면 역사를 못해요. 우리 삶 가운데 정결함이 없으면. 그래서 우리가 회개의 삶, 아침마다 저녁마다 회개의 삶을 하나님한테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장관이 성문길에서 이렇게 신임 받은 자가 성문길에서 이렇게 있었다고 그러잖아요. 있었다고. 그러니까 이 여호람 왕은 제국주의의 그 정신을 가지고 사람들이 아람 군대 가갖고 막 탈취해서 갖고 온 거를 다 왕으로 귀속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왕이 나눠주는 거예요. 이런 정치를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성문에서 그 신임 그 사람을, 근데 너무 배고프면 그러니까 사람들이 질서하니까 막 거기서 밟혀 죽어버린 거죠. 하나님의 그 역사가 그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힘든 속에서 힘듦과 정말 어려움 속에서 계속 힘듦이 가고 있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그 힘듦 속에서 약속을 붙드세요. 약속 붙드세요. 그러면 100% 해결돼요. 제가 증인이잖아요. 100% 해결돼요. 100% 해결되고, 어쨌든 여러분들이 그 지치는 데까지 가지 않도록 말씀 붙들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여러분이 약속 주신 그 말씀 붙들고 가세요. 나는 약속을 뭘 했을까? 이게 아직 안 떠오르면요, 성경 계속 읽으세요. <laughs> 약속은 비전이거든요. 비전. 그리고 비전은 성령님이라고도 할 수 있는 단어가 같아요. 그래서 비전을 주시는 분은 성령님이에요. 성령님. 그래서 내가 약속을 붙들기 위해서는 말씀에 들어가서 매일매일 한 말씀이라도 보는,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뭐 1시간, 2시간 기도한다고 그 기도나 내가 1, 2분 인격적으로 기도하는 기도나 오히려 하나님 앞에 1, 2분 기도하는 인격적인 기도가 하나님 앞에 기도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 감사기도 마무리하면서 하나님 말씀은 그거예요. 약속 붙들어라. 그러면 내가 살려줄게. 내가 보상해줄게. 약속 붙드는 자에게 내가 너 원하는 거 이 땅에서 해줄게. 내 말이 아니라 <laughs> 여기 나와 있어요. 열왕기 나와 있어요. 저 말이 아니라. 그래서 그런 하나님을 오늘도 기도합시다.